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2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2장 18절로 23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 교회를 비롯해서 그 당시 교회 안에는 일부러 겸손한 것을 위장하면서 율법적인 복음을 전하는 무리들이 성도들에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들에 의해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상급이 빼앗기지 않도록 그들을 경계하면서 상급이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율법적인 복음을 위장한 무리들이요, 성도들에게 천사에 대해서 말하면서 천사에 대한 숭배를 강조했던 것으로 지금 보여요. 천사들을 숭배하는 이 잘못된 것을 이야기해요. 이것들은 천사 숭배라는 이유라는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어요. 천사는 숭배 대상이 아니거든요. 이 같은 일은 지금의 천주교를 가보면은 마리아나 베드로 같은 그 사람들을 숭배를 해요. 베드로 숭배, 마리아 숭배, 이들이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리고 그들을 중보자로 세워가지고 그들에게 기도를 해요. 아마 천사를 이 같은 중보자적인 위치에서 숭배해야 한다라고 아마 그들이 미혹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런 자들에 대한 헛된 교훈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바울이요, 거짓 선생들이 주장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헛되고 헛되게 과장하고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요, 영적인 세계를 보고 그 세계에서 천사의 탁월한 모습을 봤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과장하게 막 부풀려서 미혹합니다. 그리고 그 천사를 숭배하는 것을 강요시키고 있어요. 그들은 분명히 영의 세계를 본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보았다는 것은 육체의 마음을 쫓아서 본 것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그리스도인들은요, 저들의 영의 세계를 보고 뭐 어떤 투시란 말의 그 매력을 느껴요. 막 투시했다 막 이게 그러면서 그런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그리고 막 우러러봐요. 요즘도 뭐 기도원 다니면서 누구는 뭐 기도해주고 그러면 막 병이 나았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막 이 예언해준다고 하고 막 투시로 막 그 미래를 봤다고 하고 점쟁이 점 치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쫓아다녀, 그런 데를. 그런데요, 성경 어디를 봐도 투시의 은사란 말이 없어요. 이것은 잘못된 영적 세계를 보고 과장하는 거다는 거죠. 요즘은요, 요즘 보면 심령과학이 유행하고 있어요. 죽은 사람과 대화도 한다고 하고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보기도 하고요. 자신의 영이 멀리 가가지고 그곳에 있는 사람과 만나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영적 세계와의 접촉은요, 미안하지만 사탄의 역사예요. 귀신들의 일이란 말이죠. 사람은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 영이 어떤 영적 훈련을 받고 영의 세계에 들어가서 활동할 수 있거나 그 세계의 비밀을 알아낼 수는 있어요. 이런 일이 심령과학이라는 말로 많은 그룹들이 생겨나고 경쟁적으로 연구하고 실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런 일에 매혹되면 그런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빠져들어요. 대개 이런 자들이 보았다는 그 신비적인 일들은요, 헛되고 과장된 것들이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큰 해를 끼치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그리스도잖아요. 그분에 의해 지체인 우리들이요, 우리의 하나하나의 이 육신과 힘줄 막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새로운 힘을 공급받고 연합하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 성장하는 것인데, 이런 헛된 것들을 주장하는 곳에 미혹을 받게 되면은 그런 정상적인 성장을 방해받게 된단 말이죠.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 막 예언해주고 네가 어떻게 될 거야 어떻게 될 거야 하면서 뭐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홀딱 넘어갈 수가 있단 말이죠. 사도 바울이요, 오늘 20절에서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처럼 규례에 순종하느냐 이렇게 말해요. 규례 의문사항이죠. 의문적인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규례는요, 특별히 율법에 따라 살아가는 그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일이나 어떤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 지키는 생활을 하면서 겸손을 가장한 삶을 살아. 겸손한 것처럼 살아. 겉으로. 그리고 그리스도를 제대로 붙잡지 못해. 그리고 다른 영적 존재를 숭배해. 이런 것들의 유혹을 받기 때문에요, 바울이 이런 일들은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말하면서 이런 자들의 속임수에 넘어가는 일은 넘어가고 있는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어리석음. 그래서 책망하는 거예요. 율법적인 생활을 강조하는 우리 무리들은요, 오늘 우리 성경 21절에서 지적한 말씀대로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율법에서 금하는 모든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다 지켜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율법에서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시적이며 부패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 잘못되었다. 율법에서 말하는 것들을 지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이런 이 사람들의 교훈, 그러니까 이단적 거짓 선생들, 이런 사람들의 교훈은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숭배인 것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자기 방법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않는 숭배는 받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것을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을 하나님으로 섬겼다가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자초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의 겸손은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거짓으로 위장해가지고 내가 겸손한 것처럼 행하고 있어. 겉으로는 예수 믿는 것처럼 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똑같은 거야. 이런 겸손은요, 교만보다도 더 나쁜 거예요. 신앙을 위선적으로 만든 거예요. 그들의 교훈은요, 거짓 선생들의 교훈은요, 우리의 몸을 괴롭게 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따라야 되는데, 그렇게 따라야 된다고 말하는데 몸을 괴롭히면요, 경건해질 수가 없어요. 힘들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도 아닐 거다는 거죠. 몸을 괴롭히는 것은. 대개 이런 무리들이요, 교회에 와서 머리 꼿꼿하게 쳐들고 다녀요. 그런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하고 다니냐? 우리의 신앙생활을 복음적으로 지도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상을 빼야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받을 상, 상급, 그것을 저들이 빼앗아가려고 그래요. 사단들이. 그 사탄이 계교를 부리는 거야, 이게. 그래서 바울이 그들이 우리의 상을 저들이 빼앗지 못하게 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상은 절대 사단들에게 빼앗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누구냐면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에요. 아멘.
아멘.
내 주변에 오늘 참 내 감사한 게 형옥 자매가 오늘 새벽 예배를 나왔네요. 바로 옆에 사는데 매일 나와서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오늘 나와서 참 너무 고마운데 생활이 그 환경이 온전하게 예수만 믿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주변에 그 이모들 뭐 있고 그런 사람들 중에 다 그 뭐야 이 무당도 있고요. 예수 믿는 것을 무지무지 이 책망하면서 못 믿게 할 거란 말이죠. 그지? 실제 교회 못 가게 하지. 그런데도 나와. 아마 엄마도 못 가지 말라고 할 거야.
거짓말하시면 다행이다.
그리고 이모도 오면은 못 가게 막 막을 거야.
아,
왜 네가 거기 나가냐고. 그런데 감사한 건 성경책을 집에 갖다 놓고 성경이 있다는 거야. 내가 글은 잘 몰라도 성경을 붙잡고 기도할 수는 있잖아.
아멘.
많은 이단들의 세력들을 우리는 대적하기 위해서는요, 영분별을 잘해야 돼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내가 다 몰라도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이라고 믿기만 하면 돼.
아멘.
너무 이것이 이쁜 거야. 절대로 이단들, 사탄의 계교에 미혹되지 않고 오직 말씀 가운데 거룩한 신앙을 잘 지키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